일 게이지는 아마 막트?
少し修理した方がいいみたい。
였나?
作戦計画概要をご説明します。
막트 아닌가? 막트인 듯 막트 아닌 막트 같은. 근데 얘 체력이 삼백 넘, 삼백구십사, 삼백구십이잖아.
前段作戦、第三作戦海域、作 戦 要項です。
그지? 거의 막트일 거야 아마.
本作戦海域は連合艦隊編 前 段作戦、第三作戦海域、作戦 要項です。
거의 막트. 어제 이 깨는 거 못 따라해서 깼어요. 글쎄요, <laughs> 저는 따라할 만한 그런 영상이 아니었다고 생각하는데.
本作戦海域は連合艦隊所属、明石、抜病します。
이해역 치매가 와서 이해역이 어떤 내용이었는지 벌써 기억이 안 나. 일 해역은 기억이 나는데 왜 이 해역은 기억이 안 나지? 이 해역 그냥 스무스하게 깬 것 같은데? 아, 생각났다. 이 해역 그거잖아. 아랫길 괜히 열었다 이거잖아. 그죠? 어. 아랫길 열어봐야 사구축 되면은 보방에서 아무것도 못한다.
降りかかる火の粉 は払 わないといけませんね。
그냥 평범하게 윗길로 가자. 그거였죠? 어. 스무스하게 깼죠, 이 해역. 전의를 보냈으니까 거기로.
いすずには丸見えよ。まるで空のよう。牛を、主砲を撃ちます。負 けは しません。
근데 참 말도 안 돼 그건 진짜. 무슨 최단 루트를 열었는데 편성 제한 걸리냐고.
敵艦を捕捉しなくては。水をしっかりもらったわ。
悪いわね。
残念ね。
네, 여기 삼 해역 일 게이지.
撃て。
つまらない。
バカね、撃ってくれってこと？たあ。
일 게이지 슈퍼 최단 루트, 잠수함 한 번, 전투 한 번, 보스전.
牛を、主砲を撃ちます。えーい。
보스가 많이 단단한.
えー、みずほの、みずほの戦果が一番なのですか？海風が一番ですか？
여기가 리급 플래기 단종진으로 두 마리 나왔죠? <laughs>
降りかかる火の粉は払わないといけませんね。
재수 없으면은 항모급도 원빵 내는 리급 플래기 단종진.
敵艦発見いたしまし た。
우리는 약함.
ど、どうしましょう。か、合戦用意ですね。
つまらない。
攻撃よ、攻撃。残弾は十分よ。撃ちまくれ。
저걸 못 잡네.
敵艦を捕捉しなくては。水をしっかり。
砲撃を集中だ。
私の兵装で敵艦を撃つ日が来ようとは。
け
진짜 못 싸운다.
バカね。撃ってくれってこと？
정말 못 싸운다.
強さ。次は直撃させる。
이것이 수상연합인가?
前衛はお任せください。あれ、十門の主砲は伊達じゃないのよ。
그래도 측급 내격은 안 맞겠네.
よく狙って。
다행이다.
私を主砲を撃ちます。
내격 한 방.
や
정말 못 싸운다. 이런 게 너무 싫은 거야, 이런 게.
ー あ たしゃね、やるときはやるんだよ。だから帰ったらいっぱい寝か
だって私、
이런데 그냥 우리 막 세네를 데리고 가면 되잖아.
せて。当然の結果よね。大勝利。
어? 왜 굳이 구축이니 경손이니. 그리고 보스방. 보스방은 뭐 보스 단단한 거 빼고는 딱히 별 볼 일이 없었습니다. 핵급 개가 의외로 강하지 않았죠.
お任せください。
<clears throat> 수반함으로 나와서 그런지 핵급개는 별로 안 강했어. 근데 핵급개가 아마 후단작전에서는, 아, 토요일에 열린대요, 후단작전. 아마 토-, 후단작전에서는 저 핵급개가 가는 길에 나올 거야.
降りかかる火の粉は 払わないと いけませんね。
첫 방에 나왔던 핵급 플래기 대신 저 핵급개 플래기가 나올 거야, 이제. 미친 체력이 왜 백오십이 됐니? 원래 백오십이었어? 백십 아니었나? 그래도 뭐 기항대가 으쌰으쌰 해줍니다.
敵艦発見いたしました。どうしましょう。
오, 미즈호 대박.
ですね。
이걸 즈이오니?
弾丸は十分よ。撃ちまくれ。
막트라서, 아, 저 터져버렸네. 어, 막트라서 올라갔나봐.
この変態野郎が。敵艦を捕捉 しなくては。
어, 여, 용필 여고생님 어서오세요.
水をしっかり。
弱い。
砲撃を集中だ。
막튼지 아닌지 몰라서, 아, 결전 보낼 걸 그랬나, 그러면?
これ じゃないんだけど。弾幕を張りなさいな。撃て撃てキャー。
이걸 결전 보냈으면은 대박이었겠다. 근데 못 깰 수도 있음.
バカ ね。撃ってくれってこと？次は直撃させる。敵では離脱してください。
뇌격으로 핵급을 잡고
キャー。負けはしません。
못 잡아. 애매하다.
たかが上部兵装を少し失っただけよ。まだ機関部は大丈夫。
삼위가 핵급 잡고 그 다음에 나치야 아시가라가 네급 잡으면 되긴 하는데 그럴 일은 없지.
まだまだこ れからです。前衛 はお任せください。
그럼 나치가 핵급을 치겠지.
まだ航行できます。
어? 이걸 보스를? 아, 근데 특이 안 터지네.
次は直撃させる。
이게 크리가 안 터지네.
中主砲は伊達じゃないのよ。
어, 이거를 아시가라가 깔끔하네요. 야, 좋았다. 이걸 아시가라가. 장갑이 높으면은 너무 딜 편차가 심해. 평균 딜이란 게 없어.
いつもお世 話になっている ので、これくらいは お返しし ないと。
똑같이 댐뻥 받는 나치랑 아시가라인데 딜차가 얼마나 나는 거지 지금.
でも本業は修理です。
だって私、足柄がいるんだもの。当然の結果よね。大勝利。
다이쇼리
仙台
센다이 산조 야센나라 마카세테 오이테. 이러면은 새로운 길이 전함 수기가 등장을 합니다. 왜 말이 안 돼?
艦隊が 無事帰投しました。
말이 되지. 충분히 가능한 딜량이었죠.
疲れた。
오히려 나치의 딜이 말이 안 되는 거였죠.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やったー、補給。